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여다본다. 인톡뷰의 아나운서 최지수입니다. 네, 올해도 우리 공사에 새로운 얼굴들이 들어왔습니다. 아쉽게도 250명의 신입사원의 얼굴을 다 못 봤지만 제 옆에 있는 이분들 잠깐 이야기만 나눠봤는데도 이 눈빛에서 빛이 반짝반짝 빛나더라고요. 그게 아마도 신입사원의 매력이 아닐까 싶은데요. 대표로 8분 모셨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는 KRC 방송에서 처음으로 선보이는 두근두근 뽑기 형식입니다. 복불복이죠. 지금 바로 이 통에 있는 종이를 한 분씩 뽑아주시면 되겠는데요. 여기서부터 차례대로 빨리빨리 뽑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홍보실의 안혜인 사원의 질문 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질문 펼쳐주세요.
여기 어디? 나는 누구? 여기는 제 고향인 춘천에서부터 400km 떨어진 나주입니다. 처음에 여기 왔을 때는 제가 홍보실 발령을 받았는데 홍보실 위치를 몰라가지고 막 우왕좌왕하기도 하고, 그리고 일단 낯선 곳에 왔는데 이제 그냥 낯선 곳이라는 사실만으로 되게 뭔가 마음이 고달팠었는데, 근데 2주차밖에 안 됐지만 벌써 홍보실 가는 지름길도 알고요. 그리고 여기 계신 동기분들도 있고 룸메이트도 있고 그리고 환영해주시는 부서 선배님들도 계셔서 좀 마음이 평온해진 것 같습니다.
아, 그 룸메이트 최영균 사원 순서인데요.
예.
네.
저희 질문은 소수직렬에 대한 관심입니다.
네, 전공은 조경이시라고요?
예, 전공은 조경이고 공기업 총에서 조경을 많이 뽑지는 않아요. 그래서 경쟁률이 높다 뭐 이런 건 둘째 치더라도 정보를 얻기가 저는 굉장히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대부분 토목이나 행정직 위주로 해서 설명을 하기 때문에 면접에 대한 좀 정보나 그리고 어떤 식으로 어떤 사업을 하는지 그 사이트 내에서도 잘 알려져 있지 않기 때문에 면접 준비하는데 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맨 끝에 있는 우리 허진영 사원입니다. 네, 우리 진영 씨는 어떤 질문을 뽑아주셨는지 앞에 보여주실까요? 정말 블라인드? 네, 진영 씨가 이 블라인드 채용에 관해서 굉장히 질문이 많았던 걸로 저는 기억해요. 네, 어떤 것들이 궁금했는지.
제가 취업을 준비하는 그런 커뮤니티에서도 많이들 질문을 하는 카테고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 성별과 나이 그리고 출신 지역, 그리고 학교 등이 정말로 블라인드로 처리가 돼서 선발이 되는지가 굉장히 궁금했었는데요. 입사 후에 부서 배치까지 사람들이 제 학교 신상 정보에 대해 정말 아는 바가 없다는 거를 몸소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한국농어촌공사가 정말 투명하게 인재를 선발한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지금 이번에는 막간을 이용해서 공사에서 일어난 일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코너 속의 코너, 벌써 이런 에피소드가.
에피소드가
네, 아직 입사 2주도 채 안 됐는데 웃기고도 슬픈 일을 겪은 신입사원이 있다고 해요. 자, 자신에서 얘기해볼까요? 얘기해주세요.
<laughs> 아, 때는 바야흐로 딱 부서 배치를 받고 나서 3일 뒤에 얘기입니다. 이틀째 되는 날부터 저희 입사 동기들은 한 번쯤 우리가 만나야 하지 않는가 하는 얘기들을 하던 찰나에, 아, 그럼 말 나온 김에 우리 내일 만납시다 라는 얘기를 해서 3일째 되는 날 만나기로 저희가 약속을 했었죠. 근데 그 3일째 되는 날 퇴근하기 한 10분에서 15분 전에 저희 부의 어떤 과장님께서 오셔서 준성아, 오늘 약속 있니? 라고 물어보시길래 저는 저희 동기들을 만날 생각에 너무 기쁜 나머지 너무 해맑게 예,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근데 과장님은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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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렇게 그냥 가셨는데, 저는 그걸로 끝나고 나가서 동기들을 만나고 나왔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러니까 지금 시간이 한 며칠 지났는데 그 다음날 안 것도 아니고 한 이틀 전에 알게 되었는데, 그게 부장님께서 잡으신 부서 회식이 있는 날이었더라고요. 아직 친해질 기회도 많이 없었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노심초사하던 판국에 제가 그런 기회도 차버리고, 그래서 어찌할 바를 몰라가지고 지금 부장님 뵙기도 지금 굉장히 죄송스럽고 다른 부서원 부원 여러분들 뵙기도 지금 너무 죄송스러운 나머지 지금 계속 사무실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한다기보다는 속죄하는 마음으로 가만히 앉아 있는데요.
그럴수록 더 적극적으로 나서셔야죠.
죄송합니다. 제가 아직
아직 눈치 약간 보고 있으시고요.
아직 그 정도의 분위기 파악 중이라서 그래서
분위기 파악. 네. 한창 적응하고 있는 분위기고, 이걸 비롯해서 우리 박진현 부장님 맞으시죠? 네.
예, 박진영 부장님.
네, 영상 편지 한번 띄우시죠.
아, 그래도 될까요?
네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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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하고요. 이렇게 뒤에 얘기를 했더니 정말 부장님 좋으신 분이라고, 부서 분위기를 너무나 좋게 만들어주시는 분이라고 다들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조금이나마 마음의 짐을 덜었지만 그래도 이번 기회를 시금석 삼아서 앞으로 부장님께 조금 더 적극적이고 패기 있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신입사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절대 빠지지 않겠습니다. 부장님 사랑합니다.
네, 앞으로는 100%의 참석률을 보이겠답니다. 부장님 지켜봐 주시고요. 네, 다음으로는 아까 영균 씨가 사서라고 했다가 나는 기록물 관리하는 거다. 완전히 또 내 일을 다시 고쳐서 설명해 주셨는데 잘 모르는 분들도 분명히 좀 있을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기록물 관리가 이제 많은 분들이 사서랑 좀 혼동을 많이 하세요. 이제 사서분들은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문헌을 관리하시는 분들이시고, 기록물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이제 공사 내에서도 발생하고 생산하고 이제 또 접수하고 할 때 발생하는 이제 문서를 관리하는 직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좋아요. 다음 질문은 제 옆에 있는 김종영 씨 지금 살펴볼게요.
제 질문. 아까 농지은행.
농지은행 알고 계셨나요?
네, 사실 저도 농지은행에 대해서는 뭐 처음부터 알았던 건 아니고 면접 준비하면서 이 회사가 어떤 회사고 그 농지은행에 대해서 알게 됐는데 사실 이 농지은행이라는 게 좀 생소한 개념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무슨 농협의 자회사 이런 건 줄 알았어요. 그래서 와, 여기 농어촌공사는 직원을 위해서 은행을 따로 운영하구나.
<laughs>
아, 이 정도 클래스구나.
그래서 오고 싶었다. <laughs> 농지은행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조금 많이 아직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자세한 설명은 저희 공사 사보 흙사랑 물사랑 1월 후에 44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도 다시 한번 보셔서 공부하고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사보 깨알 홍보였습니다.
사보를 그럼 어디 가서 볼 수 있죠?
사실 여기 옆에 있는 아내인 사원이 지금 사보를 담당하고 계세요. 말씀해 주세요.
네. <laughs> 사보는 저희 공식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고요. 여기 5층 휴게실, 9층, 17층 이렇게 곳곳에 어제 제가 배달 다 해놨어요.
아내인 씨, 자, 공사 이미지.
약간 대외적으로 전국 각지에 있는 농민, 어민들을 위해서 다양한 사업을 하고 있는 공기업. 이렇게
정말 구체적이지 못하네요. <laughs>
그렇게 알고 들어왔는데 들어와서 바뀌었어요.
오.
바뀌었어요. 바뀌었는데 어떤 거냐면 오히려 그런 대외적인 사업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거 맞지만 생각보다 이 내부 직원들을 위해서 그런 내부적인 커뮤니케이션에 굉장히 집중하고 있다는 걸 느낀 게 여기 휴게 공간 이런 거 그리고 각 지사나 이런 데서 끊임없이 게시판에다가 소식 올려주시더라고요.
네.
그런 거 등등 해서 사내 방송이나 이런 것도 그렇고 오늘 이렇게 다 모인 이런 자리도 그렇고 그래서 좀 공공기관답지 않게 그런 직원들과 <laughs> 그런 소통이 굉장히 혁신적으로 기업 문화가 바뀌어가고 있구나.
공공기관 같지 않아.
보조개가 매력적인 그분. 네, 정승우 사원 보여주세요.
네. 저는 지원 동기,
네, 지원 동기 자기소개서의 단골 질문이죠. 여러분들 어느 정도 다 외우고 계실 것 같은데 한번 읊어주시죠.
저는 <laughs>
기억하고 계세요?
톤을 그대로 해주세요, 톤을.
아니, 기억하지 못하고 그냥
기억하고 계세요?
그래요.
필요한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살아갈 때 뭐가 제일 중요한가 생각했더니 음식이라는 게 떠올라서 그 식료품을 지원하는 농어촌 공사를 알게 됐습니다.
오.
식료품을 지원하나요?
그 생산하는
<laughs> 식료품을 생산하기 위해서 모든 농업
네, 생산하는 걸.
적십자, 적십자.
생산 기반을 정비하고 관리하는 역할.
네. 아무튼 알고 보니까 신재생 에너지나 간척지 사업 같이 여러 가지 사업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모습이 좀 감명 깊었고 얼른 다이어트를 해서 업무의 보람을 극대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업무와 다이어트 <laughs> 무슨 관계예요?
아, 살을 빼면 안 먹는 걸 더 즐기게 되겠죠?
밥을 왜? 다음은 이 승우 옆 죄송해요.
괜찮아요.
아이고, 아이고,
아유, 말 놓는 것부터 시작이다 이제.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유, 말했잖아. 아, 오빠 오빠 하다가 아빠 아빠 한다.
일주일 때 여자친구 있어. 아직 인생 있어.
아, 맞다. 일주일 뒤에 여자친구.
한 달이에요.
아, 한 달.
일주일이 아니고.
아, 맞다, 한 달.
아니 근데 뭐지? 한 달 전에 여기 면접 준비하고 있을 때 아니었냐면서.
맞아.
근데 어떻게 사귀었냐고.
그러네요.
알고 지내다가 합격 발표 나고 사귀었어요.
와.
그러니까 연수 들어오기 전날에 사귀었어요.
어,
나 합격했어. 내가 이제 너 책임질게.
극적이다.
뭐 이렇게.
네, 비슷하게.
농어촌이 책임질 거야. <laughs> 농어촌이 널 책임진다.
너의 식료품은 내가 책임질게. 뭐 이런 거.
<laughs>
<laughs> 네, 훈훈한 분위기 이어서 우리 진영 씨 질문 보겠습니다.
네.
선배님께 바란다.
선배에게 바란다 했는데 굳이 선배님께 바란다.
예, 그렇습니다.
네, 사랑받을 것 같아요. 자, 말씀해 주시죠.
네, 사랑해주세요. <laughs> 제가 선배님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게 아무래도 회식의 꽃은 달콤한 술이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술을 잘 못합니다. 그래서 저희 경영지원처에 배정받은 신입 3명이 다 체질적으로 술을 잘 못 마셔서 선배님들이 약간 실망을 하신 것 같은데 또 동시에 너무 배려를 잘 해주셔서 감사한 마음과 죄송한 마음이 큽니다. 근데 이게 또 부서마다 다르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지금처럼 배려를 해주신다면 맨정신에도 정말 재밌게 탬버린도 치고 농담도 하면서 분위기를 띄우는 이렇게 밝은 신입으로 지내겠습니다. 네, 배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네, 결국 끝까지 술은 안 먹겠다. 네, 이런 말이었던 것 같습니다.
부장님, 저는 먹겠습니다. <laughs> 부장님 사랑합니다.
자꾸 부장님한테 네.
제가 체질적으로 못 마시지만 관리를 잘 하는 일원으로 술을 안 마심으로써 더 적극적으로 일을 해서 자산관리부의 뛰어난 인재로 성장하겠습니다.
네.
준성 씨는 술만 드시고 많이.
저는 술자리에서도 술을 뭐 한다기보다는 분위기를 마시고 사람을 취하기 때문에 예.
오.
부장님 감사합니다.
그만해.
아, 네. 그러면 뭐 술 대신 일을 열심히 하겠다, 뭐 이런 야근도 불사하겠다, 뭐 이런.
야근, 예.
네. 역시 신입사원의 면모를 또 한 번 다시 보여주셨고요. 네, 보미 씨 마지막 질문 펼쳐주시죠.
네, 제 질문은 입사 2주 어때요? 입니다.
네, 어때요?
아직 2주도 꽉 안 찼는데 지금 한 5일? 6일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처음에는 걱정이 진짜 많았거든요. 저는 그 사수분이 이렇게 잘 가르쳐 주시는 사수분이 한 분만 계셔도 진짜 감사하겠다, 다행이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다들 진짜 너무 친절하시고 너무 이렇게 잘 알려주시니까 그런 분들이 몇 분이나 계시니까 진짜 든든하더라고요.
너무 너무 공식 멘트 아닌가요?
아, 진짜예요.
저도 그래요. 저는 진짜 그래요. 너무 걱정 많이 했는데 많이 되게 도와주시고 그러셔서 하나부터 아침에 밥 먹었냐를 몇 번 했어요.
막 감동의 도가니로 뭐 요즘 회사를 다니고 내 사심이 막 팍팍 쏟아 이랬나요?
아니 너무, 예, 너무 감사해서 저도. 예. 예. 저도 이 기회를 빌어서 감사합니다. 연락 한번 치고 싶네요.
무슨 지금 여기서 자꾸 혼자만 하시는데 어떤 얘기?
아,
네? 아, 저도 저희 그 부서님 특히 그
부서님?
부장님 이하 차장님, 과장님, 대리님들 다 저한테 좀 잘해주신단 말을 혼자.
여기 부장님이 게스트로 나오진 않았지만 옆에 계시는 것 같아요.
옆에 증명사진을 띄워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시청자들이.
지금 여기가 어디였죠?
사업계획처의 사업기획부의 박진영 부장님입니다.
아니, 부장님 말씀하고.
<laughs> 삼행시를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삼행시 박,
박진영 부장님 진짜 사랑합니다.
진, 현.
현존하는 최고의 부장님, 우리 부장님 최고예요.
생각도 오셨어요 혹시?
아니, 방금 생각한 겁니다.
야, 대박이다 진짜.
100% 생각한 것 같아요.
와,
준비한 거 같아요.
네?
준비하는데?
진짜 준비한 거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네, 짧다면 짧고 또 길다면 긴 이 시간 동안 소소한 것부터 중요한 것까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다들 어떠셨나요?
좋습니다.
끝까지 현실적인 대답 감사합니다. <laughs> 이것으로 인톡뷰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알찬 내용과 구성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 잘 지내고 있지? 과거에 선배님들이 지어주신 새만금 방조제를 이어나가서 열심히 여기 사업단에서 일하고
강원도가 공기도 좋고 먹을 것도 많고 상사님들도 좋아서 참 좋아. 근데 또 연수원 동기들이 너무 보고 싶다.
아무쪼록 몸 건강관리 잘하고 업무 열심히 잘 배워서 유능한 사원이 되었으면 좋겠다. 화이팅!
여러분들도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열정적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너네도 사랑받는 신입사원 됐으면 좋겠어. 안녕.
송 사장님.
신입사원
화이팅! <laughs>